다음 연립방정식에서 두 일차 방정식 기역과 니은의 그래프를 각각 그리고 이를 이용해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 번부터 먼저 보시면 기역식은 x 플러스 y는 영입니다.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 식은 y는 마이너스 x라고 작성해 주실 수 있겠죠. 그래서 기역식은요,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것이 기역 작성해 주시고, 자, 니은은 보시면 어떻습니까? 여기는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y절편이 삼이고 기울기가 이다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지금 두 점이 만나는 좌표를 찾아주시면 여기가 x는 마이너스 일, y는 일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연립방정식의 해 x는 마이너스 일, y는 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번 이 엑스 플러스 y는 사 이 그래프를 정리해 주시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됩니다. 자, y절편이 사가 될 거고요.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제가 너무 곡선으로 그렸죠? 다시 이렇게 그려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니은식을 정리해 주시면 여기는 이 와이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, 즉 y의 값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y절편이 마이너스 이일 거고요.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로 동일하네요. 그 말인즉슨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개 그래프가 어떻습니까? 만나지 않죠? 따라서 해가 없다라고 작성해 주시면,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